자, 여러분들 rebalancing이 뭔지 아주 기본적인 개념도 모르는 분들은 있을 수 있잖아요. 저희 영상을 이제 막 보기 시작해서 그런 분들께서는 과거에 저희 유튜브 영상에서 적어도 rebalancing이라고 검색을 해서 좀 몇 개를 보시는 거를 좀 먼저 권장을 드릴게요. 그래도 기본 개념은 알고 있다. 그러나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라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좀 저희가 예시를 하나 준비했고요. 대박이라는 친구입니다. 이 대박이라는 친구는 총 4천만 원으로 주식을 하고 있어요. 근데 주식 초보예요. 근데 저희 거를 봐서 아 그래, 종목당 1,000만 원씩 한번 배정을 해보자. 보통 이것도 안 합니다. 4천만 원으로 하시는 분들 그냥 막 대중 없이 막 사죠. 물타기 막 하고 뭐 그냥 종목별로 얼마를 해야지 이런 생각도 별로 없어요. 근데 그래도 이분은 1,000만 원씩 배정을 해서 해야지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요즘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는 계속 물린 거예요. 물리고 물리고 물리다가 1번, 2번, 3번, 4번 종목이 있는데 각각의 종목별로 투자 금액도 비중은 조금씩 달라요. 현재 비중이 80%, 85%, 110%, 75%예요. 그러니까 1,000만 원을 다 안 채웠다는 얘기인데 3번 같은 경우에 1,000만 원을 넘게 채운 겁니다. 이런 경우 여러분들 종종 있죠. 하다 보면은 오버해서 막 사가지고 부담 막 되는 그런 경우. 근데 막 더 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 무섭죠. 그래서 rebalancing이라는 걸 해서 이 상황을 좀 풀어내고 싶은 그런 상황입니다, 어니님.
네.
이분이 뭐 이제 실질적으로 액션을 하나하나 한다면 어떤 걸 제일 먼저 해야 될까요? 우선순위를 좀 둔다면.
제일 먼저 드리고 싶은 얘기는 rebalancing을 왜 하나요? 이 질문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rebalancing을 도대체 왜 하는 걸까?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rebalancing만 하게 되면 종목을 다 살려낼 수 있는 거 아니야? 맞아요. rebalancing을 통해서 종목을 살리려고 하는 건 맞습니다. 근데 종목을 도대체 왜 살리는 건데? 라고 하게 되면 계좌를 떼어놓고 생각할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이상적인 rebalancing은 계좌관리 목적에 맞춘 rebalancing이 되어졌었을 때 훨씬 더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 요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일단은 계좌 전체적인 rebalancing이 돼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근데 사실 요 대박이 같은 경우에는 당장 이거 하나하나를 좀 살려내고 싶은 마음이 되게 강할 거예요. 특히나 이제 3번 같은 경우는 기대감도 막 되게 강할 거고 많이 넣어놨으니까 마이너스 20%? 상한가 한번 가면 그래도 막 뭐 몇백만 원 먹을 수 있어 막 이런 생각 아직까지 하고 있을 수도 있고, 근데 한편으로는 무섭기도 하고.
네, 대박이 같은 분들이 가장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게 결국에는 종목 하나하나 다 살려내서 이겨내면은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저의 답변은 맞습니다. 근데 종목에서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럼 종목 안에서 흐름이 나올 때 특정 흐름에서 공격도 하고 수비도 하고 이런 행동을 이어가면서 궁극적으로는 역전을 만들어내야 되잖아요. 그게 rebalancing의 목적이고, 그러면은 여기서 문제가 공격입니다. 왜 공격이 문제인데 이 사람들 충분히 공격적으로 이렇게 계좌 꾸린 거 맞잖아요. 근데 처음에 공격적으로 매매를 시작한 사람들이 계속 공격적일 수 있느냐? 그렇지 않아요. 실전에 들어가면요, 이미 매 맞았잖아요. 계좌에서 종목별로 맞았습니다. 몇 대 맞으면서 평가율 안 좋아졌잖아요. 이런 사람들 다 움츠러들어요. rebalancing은 먼저 때려 맞은 다음에 그 다음에도 공격을 이어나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드는 건데 너무 맞은 게 아프니까 움츠러들어요. 그러니까 정작 역전을 해야 될 때 공격을 못합니다. 왜 못하는데라고 하게 되면 계좌가 안 좋잖아요. 그냥 안 좋으니까 움츠러드는 거죠. 나는 아닌데? 나는 아닌데 라고 혼자 생각할 뿐이에요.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계좌가 안 좋을 때 움츠러듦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종목에서 이기기 위해서 계좌도 같이 생각하라고 계속 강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 목적에 맞춰서 rebalancing을 해야 된다. 그렇게 되면은 이 rebalancing이 각각의 종목 안에서도 종목별로 종목의 목적을 설정해 주는 게 좋아요. 종목별로 리밸런싱 목적을 설정해라 이렇게 얘기하게 되면은 무슨 말이냐면은 대박이 같은 경우에는 1번 종목, 2번 종목, 3번 종목, 4번 종목 전부 다 안 좋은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rebalancing을 하는데 각각의 종목에서 rebalancing을 하는데 rebalancing의 목적이 뭔데? 탈출이야? 탈출이라 함은 손실 최소화 보고서 그냥 현금을 계좌에서 현금을 확보하기 위한 목적이야? 아니면 정말로 수익 내서 역전하기 위한 목적이야? 이거를 냉정하게 객관적으로 설정하는 것부터 시작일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말하면은 저 목적 있어요. 1번, 2번, 3번, 4번 무슨 소리예요? 다 수익 봐야죠. 이렇게 목적 설정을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러한 목적 설정은 그냥 자신의 want예요. 끝없는 욕심입니다.
1번, 2번, 3번, 4번 다 나는 손해 하나도 안 보고 싶다. 이런 솔직히 많이 그러잖아요. 근데 그거부터 좀 내려놔야 되겠네요. rebalancing을 한다 그러면 특히나 이렇게 좀 안 좋은 상황에서 그런다면.
네. 저기서 손해 하나도 안 보고 싶다라고 하게 되면은 길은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손해를 더 보게 될 겁니다.
네, 모든 세세한 종목 하나하나 다 손해를 안 보겠다. 이게 진짜 되게 독이 되거든요, 주식에서. 지금 이 상황이 안 좋아서 그런 것뿐만이 아니에요. 주식하는 내내 그거는 발목을 잡을 거예요. 그래서 그 생각은 좀 버리자.
네, 그래서 서두에서 말했었던 거랑 연결돼요. 나는 마이너스 보는 거 절대 싫어. 이 생각이 전제가 깔린 상태에서 rebalancing을 접목하게 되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계속 모순으로 가는 거죠.
자, 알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내어줄 건 내어줄 생각을 하자라고 말씀하신 것 같은데, 지금 이 대박이는 뭘 내어주는 게 좀 합리적인 선택일까요?
네. 제가 볼 때 대박이가 제일 먼저 내어줘야 되는 거는 3번 종목을 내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알아요. 이렇게 제가 얘기를 하게 되면은 요런 상황에 있는 대박이는 제일 먼저 갑자기 벽에 탁 부딪힙니다. 왜냐? 대박이 생각에는 3번 종목이 제일 좋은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비중도 많이 실었고 물타기도 했고.
되게 감정적으로 막 애증의 감정이 막 생겼고 그동안에 오랫동안 들고 있었을 거고, 아마 그러다 보면 공부도 되게 많이 했을 거고 가능성도 되게 많이 보이는 상황일 거고, 네, 저게 마이너스 20%지만 저게 한때는 막 마이너스 5%까지 회복됐던 그런 과정들도 있었을 거고, 그러다 보니 저걸 줄여야 된다?
네.
내가 이거를 왜 이렇게 위험하게 비중을 높여놨는데 줄이라고? 이러면서 이제 쉽게 받아들여지지 않는 거죠.
네, 그러면은 이 대박이한테 제가 오늘 핵심 팁을 드리겠습니다. 관리를 하고 싶다면은 그러한 종목을 제일 먼저 건드려야 됩니다. 이게 가장 정확한 팁이고요. 만약에 정말로 3번 종목이 그 정도로 좋잖아요? 그러면은 차라리 빌드업을 하세요. 최소한 그 둘 중에 정말로 좋으면 빌드업을 하시고요. 그게 아니라고 하게 되면 줄이세요. 이 정도면은 좀 받아들일 수 있지 않을까요?
빌드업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 용어로 따지면 매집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냥 그렇게 매집하면 너무나도 포괄적인 의미가 담겨 있기 때문에 구체적인 설명은 과거에 저희가 영상으로 해놨으니까 좀 보시고, 그러니까 앞으로 진짜 좋으면은 여기서 전전긍긍 되지 말고 더 사라, 차라리 계속 그냥 꾸준히 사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이것도 안 와닿죠. 무슨 소리입니까? 저는 지금 이 500만 원밖에 없어갖고 이것도 지금 간당간당해서 죽겠는데요. 뭐 이러는 생각일 수도 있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 빌드업을 못할 상황이면은 뭐가 문제인데라고 하게 되면 방금 얘기한 것처럼 돈이 문제잖아요. 세팅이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해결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럼 빌드업을 할 게 아니라면은 내가 가장 애착을 가지고 있는, 그래서 비중이 가장 높아서 가능성도 가장 높게 보고 있지만 본인도 알 거예요. 이게 가장 리스크가 높다는 걸. 가장 큰 리스크인 얘를 좀 집중적으로 관리해야 된다. 그 관리의 목적은 좀 비중을 줄이는 거로 설정하자. 이렇게 말씀하신 건가요, 혹시?
네, 맞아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해주셨는데 빌드업을 하고 싶어도 못하는 상황인 분들이 실제로 방송 보신 분들은 많을 것 같아요. 왜냐? 훈련되거나 아니면 세팅 해가지고 계좌를 꾸려나간 게 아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 종목 너무 좋아서 빌드업 하고 싶지만 내가 빌드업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네를 스스로 깨닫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저는 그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보시는 분들 솔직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런 상황일 때, 아, 나는 정말 너무 좋아서 이거 계속 빌드업, 소위 말하는 매집을 하고 싶지만 그런 분들이 몇이나 있을까요? 이거 그냥 마이너스 줄이려고 막 좋게 본 거잖아요, 본인이. 딱 거기까지만 좋게 본 거일 가능성이 되게 커요. 그래서 여기서 더 모아가세요 그러면은 다 손사래 치면서 아, 전 못하는데요 이러는단 말이에요, 사실은 진짜. 그렇다면은 줄여야죠. 진짜 그렇다면 줄여야죠. 이거부터 받아들이는 게 진짜 실질적인 rebalancing의 팁이 될 것 같아요, 초보분들에게는.
네, 자신의 모순점을 체크하는 게 rebalancing의 가장 중요한 스타트다. 이렇게 연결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지금 계좌에서 되게 많이 나오는 모습인 것 같아요.
그럼 나머지는요? 얘는 뭐 줄인다 그러면 이제 얘네들도 사실 뭐 비중이 80, 85면은 이거 거의 다 찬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뭐 얘도 그렇고, 뭐 얘네들은 어떻게 할까요?
리밸런싱 관점으로 얘기하게 되면은 만약에 3번의 종목을 이렇게 손대기로, 손 봐서 rebalancing에 집중하기로 결정을 했다면은 나머지 종목들은 일단은 조금 더 천천히 방어적으로, 느낌으로 말하면은 그냥 손대지 않는 정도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 번에 여러 개를 건들수록 난이도가 훨씬 더 높아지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거 먼저 집중하시고 다른 것들은 좀 냅둬라, 나중에 우선순위를 뒤로 밀어라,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거는요? 비중으로 인해서 얘가 제일 약간 암덩어리가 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얘를 줄이기로 해서 나머지를 냅두기로 했잖아요. 그럼 평가율로 인해서 뭔가 좀 결정할 만한 건 없나요? 왜냐하면 얘는 마이너스 5%밖에 안 되고 뭐 이거는 35%나 되고 이러니까 또 얘네 둘을 바라보는 관점이 되게 다르거든요.
그거는 단순해요. 리밸런싱 관점에서는 그렇지만 마이너스 5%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rebalancing이 아니라 그냥 rebalancing보다 더 우선하는 매매 행위 자체에서 놓고 보게 되면 얘는 기대감이 죽은 게 아니잖아요. 기대감이 죽은 게 아니라 그냥 매매가 이어지고 있는 단계라고 생각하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마이너스 5%를 그냥 물렸어라고 생각하기도 하는데 마이너스 5%는 그냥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숫자거든요. 그러니까 저 이번 종목은 그냥 매매를 이어가면 된다.
근데 이 마이너스 5%도 사실 막 마이너스 25% 갔다가 마이너스 5% 회복된 거랑 그냥 마이너스 1%, 2%, 3%, 4%, 5%된 거랑 또 이제 바라보는 생각이 되게 달라지거든요. 이렇게 되면.
그렇죠.
실제로 그럼 그러니까 마이너스 5%까지의 오기까지의 그 여정이 되게 다른 건데 그 다른 여정과 상관없이 현재 수치가 마이너스 5%면은 그냥 기대 수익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문제일까요?
우선순위에서 뒤로 미루라는 얘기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큰 파동은 대응해라. 근데 큰 파동이 아닌 것들은 그냥 조금씩 더 기다리는 선택을 해도 된다.
지금 당장 뭔가를 할 필요는 아마 없을 거다. 근데 있을 수도 있죠. 마이너스 5%라는 게 아까 말한 대로 마이너스 25에서 막 큰 파동을 맞아가지고 마이너스 5%까지 온 거고 여기서 또 막 횡보를 하고 있다면은 그러면 또 뭔가 조치를 취했는 게 옳았는데 안 한 케이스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마이너스 5에서 만약에 플러스 2% 갔다. 조치 취해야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렇게 딱 찍어가지고 여러분들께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리지만 이런 수치가 찍히기까지의 그 과정이라는 게 다 생략된 거기 때문에 딱 이겁니다 하면서 딱 설명드리기가 너무나도 어려워요. 이 주식이라는 게.
네.
참.
그래서 상황별 대응 케이스를 정말로 많이 이해를 해야 되고, 매매를 하고 있는 건지 rebalancing을 하고 있는 건지, rebalancing에서 공격을 하고 있는 건지 수비를 하고 있는 건지, 기타 등등 이런 모든 대응 하나하나 요소가 사실 그런 것들이 실력하고 연결되는 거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알아가고 채워가고 자신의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가는 거다. 그리고 그게 곧 주식 투자다. 이렇게 이해해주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오늘은 이제 rebalancing을 좀 구체적으로 배우기로 했으니까 이 3번 종목을 좀 관리를 한다면 이렇게 차트 같은 거 보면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한다 이런 설명 좀 대략 들을 수 있을까요?
해보죠. 자, 일단 구체적 사례를 보기 위해서 한번 많은 사람들이 잘 알고 있는 국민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하이닉스예요. 하이닉스를 대박이가 매매를 했다라고 가정을 해보고요. 대표적으로 이런 데에서 물타기를 해서 여기 어딘가에서 그냥 시작을 했다라고 해볼게요. 흘러가다가 이제 여기서 물을 탄 거죠. 물을 타면서
오버 비중이 된 거죠.
110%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110%가 만들어지면서 실질적으로 평단하고 이런 것들을 했었을 때 대략적으로 한 요 정도 평단을 만들었다라고 해서 이제 가능성이 있어. 이거 하이닉스인데, 제 표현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이닉스인데 이 얘기 자체가 이 종목 이미 좋다라고 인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기업적으로 나쁠 거 있나요? 좋죠. 반도체? 좋았잖아요. 뭐 문제될 거 깔만한 거, 기업적으로 깔만한 거 없습니다. 그래서 다 좋아요. 그러니까 하이닉스인데 110%? 뭐 채울 수 있지. 나 돈 4천만 원이나 있었고 110%라고 해봤자 1,100만 원인데, 그리고 아직 여유 자금도 있잖아. 뭐 기타 등등 이런 생각으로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이미 이 시점에서도 여기 대비로는 20% 넘게 빠져 있는 거니까.
그쵸. 싸다. 할인이다. 이거는 할인해주고 있는 거다. 그랬는데 좋든 싫든 원하지 않는 흐름이 나오면서 여기서 물 타고 나서 또 마이너스 20%가 돼버린 거예요.
이게 또 저번 시간에 얘기했던 거랑 맞닿아 있는데, 이런 와중에 우리 증시는 이렇게 지수는 빠졌다가 다시 회복을 했는데 얘는 회복을 못하는 그런 상황을 맞은 거죠. 지수 회복이 되는 와중에 내 건 소외됐어. 이런 상황.
네. 자, 이런 생각의 결을 따라가서 그러면은 대박이는 여기서 이제 무슨 생각을 할까요? 그래, 어니스트와 주식빌드업 유튜브 보니까 저점에서 사고 고점에서 팔랬어. 그러니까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싸게 사서 비싸게 팔고 이게 rebalancing이랬어. 자기를 합리화시키면서 그래 여기지. 여기가 리밸런싱 타이밍이지. 그러면서 이 500만 원을 였다가 매수하기 위한 포장지를 씌우면서 온갖 포장지를 씌우면서 매수의 이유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비중을 더 높여서 매수하려고만 해요. 이미 방향을 정해졌어요. 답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냥 답정너예요. 이게 rebalancing인가요? 라고 묻는다면 저는 정말 단언할 수 있어요. rebalancing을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냥 물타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생각도 하죠. 아, 이 마이너스 5%짜리 본절되면 이거 팔아가지고 종목 3개로 줄인 다음에 여유 있게 여기다가 1,000만 원을 나눠 넣어가지고 1,500만 원씩 막 해가지고 하지. 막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어요.
네. 그렇게 되면은 자, rebalancing의 목적은 계좌를 위함이라고 했는데 방금 전에 이런 모든 생각들은 결국에는 종목 3번 하이닉스라는 종목이 계좌보다 우위에 서게 되게 돼요. 나의 계좌는 하이닉스가 오르냐 떨어지냐에 따라서 심판받는 계좌로 궁극적으로 흘러갑니다. 그거는 rebalancing이 아니에요. 절대로 아닙니다. 그럼 오케이, 인정하겠어. 그럼 rebalancing이 도대체 뭔데? 라고 하게 되면 rebalancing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하이닉스 종목이 아무리 좋을지 몰라도 본인이 여기서 시작을 했잖아요. 하이닉스 기업은 이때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기업적으로는 똑같아요. 근데 본인이 여기서 시작한 거잖아요. 시작했지만 주가의 흐름은 하락하면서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쪽으로 따라옴에 있어서 물타기 하면서 비중이 계속해서 높아지는 게 아니라 비중이 적은 상태에서 높아지는 건 상관없어요. 근데 비중이 이미 높은 상태에서 더 높아지고 더 높아지고 이게 문제다. rebalancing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비중을 최대한 유지하거나 무리하지 않게 따라오는 거다. 이 차이를 정확하게 아셔야 될 것 같아요.
비중 50으로 갔다라고 하게 되면은 여기서는 110, 여기서 20% 더 해서 130까지 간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렇게 따라오는 게 아니라 비중 만약에 50에서 시작했다라고 하게 되면은 1로 왔는데 비중 60, 70? 요 정도 수준이라고 하게 되면은 rebalancing을 그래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은 얘랑 얘랑 평단 차이가 되게 크게 만들어지지 않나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럼 제 얘기는 실제로 이렇게 한 사람보다 이렇게 한 사람이 평단이 오히려 더 좋은 경우도 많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많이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알아요. 왜냐면 클럽 안에서도 제가 이렇게 해야 됩니다라고 얘기해도 사실 클럽의 모든 사람들이 저의 말을 100% 이렇게 다 따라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꼼수를 씁니다. 시킨 대로 안 하고 혼자 원래 하던 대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분의 평단이 제가 만들어가는 평단보다 일정 시점이 되면 더 높아져 있어요. 이것보다 평단도 더 높고 비중은 더 많고 비교하게 되면 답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rebalancing을 하는 거예요. 설명이 되었을까요?
네. 그러면 이제 지금 상황에서 110%를 일단은 줄이나요? 아, 여기까지 떨어졌는데 이제 와서 줄이려 그러면 또 너무 후회스럽잖아요.
후회스럽지만 지금부터라도 해야죠.
그럼 줄일 때에도 그냥 팍팍 줄이는 건 아니고 조금 조금 줄이면 될까요?
네, 맞아요. 여기서 보게 되면은 50%가 물타기 하는 130%인 사람은 비중적 관점에서 전부 다 플러스, 플러스, 비중을 플러스 시키죠. 매수만 했다는 얘기죠. 이렇게 넘어올 텐데 rebalancing은 비중의 매수와 매도와 매수와 매도와 매수와 매도 이런 게 섞여 있어서 총 비중이 컨트롤된다. 이게 rebalancing의 차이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rebalancing 하기에 좋냐라고 하게 되면 많이 늦었죠. 많이 늦은 건 사실입니다. 근데 어떡할 거예요? 이미 이 상황 발생했는데 시간을 되돌릴 수 있는 게 아닌 이상 여기서 이미 늦었으니까 계속 물탈래요. 그러면은 답이 안 나오잖아요. 끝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rebalancing을 하셔야죠.
이렇게 말해도 아마 만약에 이 상황에 있으면은 아, 나는 그래도 못하겠다. 하이닉스인데 이게 뭐 저희 얘기를 들어서도 알 수 있잖아요. 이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큰 사이클이 있다. 아, 그럼 이거 이제 큰 사이클에서 다시 이제 언제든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게다가 지금 쌍바닥 같은 느낌도 들고, 아, 그럼 남은 500만 원 한 번 더 타서 한번 마지막 배팅 한번 해보고 그때 안 되면 리밸런싱 하면 안 될까요? 이렇게 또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되게 많이 그렇게 생각하는데 저는 이거 완전히 반대하는 이유가 만약에 그렇게 해서 됐어요. 진짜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수익 전환 됐어요. 그럼 이건 독사과예요. 뭐냐면은 잘 돼도 그 습관이 문제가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렇게 마지막 배팅 쥐어짜는 배팅까지 했는데 대세 하락이 걸려서 더 빠졌어요. 이러면 어떻게 돼요? 계좌 잠식이에요. 잘 되든 안 되든 본인한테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
왜냐면은 여기서 한 행동이 정확하게 잘 될 거야 라고 생각해서 110% 이미 갔잖아요. 그래서 여기 오면 팔아야지 생각을 한 건데 안 됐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 문제가 뭐가 생기냐면 여기를 500만 원까지 넣어가지고 막 1600만 원까지 가서 비중이 160%까지 가잖아요. 그러면 일단은 비중은 중요하지 않아요. 여기에 이제 모든 걸 걸게 되는 심정이 생겨서 본전이 갔을 때 절대 팔기도 어렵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그러다가 다시 한번 하락 맞고 막 그렇게 될 가능성도 되게 높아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수순은 슬랍 무시하고 여기 있는 자금들이 전부 다 열로 집중하면서 원했든 원하지 않았든 몰빵 계좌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근데 그게 그렇게 몰빵 계좌가 돼서 한두 달, 세 달 이렇게는 할만해요. 희망이 있으니까. 근데 문제는 이제 그렇게 시작을 해서 3년 뒤에 저 여전히 하이닉스 물려 있는데요 이러면서 상담을 요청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게 본인의 3년 뒤 모습일 수 있다는 거를 어떻게 그 섬뜩한 그 미래를 <laughs> 한번 머릿속에 그려보실 필요가 있다는 거죠.
3년이요? 너무 너무 관대하신 것 같은데요. 실전에서 실제로 조치 취해주고 코칭하면서 보게 되면은 대형주 물린 분들은 3년이면 전 짧다라고 생각해요.
물려서 오래 들고 있었던 게 얼마나 되냐 이게 문제가 아니라 3년 뒤에도 여전히 물려 있어서 어떻게 하지 못하는 상황에 도움을 요청하는 그런 본인의 모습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아, 맞죠.
네. 그 이후에 또 이제 그거를 관리해 나가는 그건 또 논외고, <laughs> 근데 거긴 또 더 오래 걸리겠죠.
네. 그래서 실제로 정말 대형주는 오래 가지고 있었던 분들 보게 되면은 뭐 진짜 다양합니다. 3년, 5년, 10년 다양합니다. 10년 됐는데도 여전히 마이너스 50% 되게 많아요, 진짜로. 그런 분들이 이제 대표적으로 그렇게 얘기는 하죠. 잠깐 주식 뭐 이거 어차피 안 팔고 어차피 할 수 있는 거 없으니까 나 잠시만 주식 이제 그만했다가 나중에 다시 돌아올래. 대외적으로는 이렇게 말을 하죠. 하지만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사실상 주식시장에서 조금 죄송한 얘기를 하면 퇴출되는 거죠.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렇죠. 자, 저희가 이제 오해를 풀고자 SK 하이닉스에 대해서 악담을 퍼붓는 그런 건 전혀 아닙니다. 이거 아까 언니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뭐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잘 될 수 있다, 뭐 그런 얘기도 하셨어요. 그럴 수 있죠. 뭐 이게 계속 떨어진다고 해서 계속 떨어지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반등도 하기도 하고, 이게 저점일지 뭐 더 떨어질지 횡보를 할지 이런 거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거랑은 별개로 본인의 주식 생활을 놓고 보자면 건강하게 해야 되잖아요. 건강하게. 패스트푸드만 먹다가 건강 다 망치고 빨리 죽는 그런 인생을 살고 싶지는 않잖아요, 우리가. 주식도 마찬가지로 건강하게 오래 좀 계좌를 계속 살찌우면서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을 텐데, 그거는 이런 상황에서는 여기에 막 인생을 걸면서 베팅하고 뭐 나중에 안 되면 리밸런싱 하지 뭐 이렇게 하기에는 그건 좀 너무 무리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차이점은 종목이 잘못된 거 아니야, 종목을 매수한 타이밍이 잘못된 거 아니야, 이런 거 다 논외로 하고요. 진짜 정확하게 똑같은 상황에서 rebalancing을 할 줄 아는 사람이 이 종목을 컨트롤 한다라고 하게 되면 여기서 동일하게 시작했어도 컨트롤하고 매수해서 매도하고 매수해서 매도하고 비중 컨트롤하고 평단 컨트롤하면서 이렇게 쫓아갑니다. 보시면은 하락하는 흐름 안에서도 이런 사이클 마디 단위가 있잖아요. 쫓아갑니다. 그러면서 가요. 그러면은 물타기 한 사람들은 어떨지 몰라도 rebalancing을 하면서 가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균형점 안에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균형점 안에 들어가 있다라는 거는 해당 종목을 통해서 기대 수익값이 계속 살아있는 상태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기대 수익값이 살아있기 때문에 이러면은 여러분들이 말하는 하이닉스잖아요. 하이닉스인데 이게 성립하는 거죠. 기업이 좋고 비전이 있기 때문에 나에게도 수익 실현할 기회가 있다. 이게 살아있으려면 균형이 맞춰진 상태로 이 종목을 오랫동안 보유하고 계속 끌고 가는 것이지, 정말로 먼 산 바라보듯이 대형주니까 무조건 오래 장기 투자하면 되겠다, 이거랑은 좀 이야기 자체가 완전히 다르다라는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고요. 되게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 게 있어요. 어니스트는 대형주 싫어하는 것 같은데 절대로 아니에요. 대형주를 제가 왜 싫어하겠어요? 근데 제가 대형주에 대해서 특히나 더 조심스럽게 이야기하는 이유는 대형주라서 사람들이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대형주 투자해놓으면 좋다라고 착각을 하기 때문에 훨씬 더 경각심 섞인 이야기를 많이 해드리는 거예요. 노파심에서. 대형주는요, 훨씬 더 컨트롤을 잘해줘야 됩니다. 대형주이기 때문에. 이 차이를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자, 오늘 예시 종목은 SK 하이닉스였지만 뭐 소형주로 이렇게 물려있는 분들도 왜 없겠어요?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큰 틀에서는 비슷합니다. 뭐 소형주는 그러면 더 뭐 괜찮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기에는 또 그 소형주만의 또 특징이 있기 때문에 또 다시 주의해야 될 부분들도 있긴 한데, 오늘 영상에서 다 다뤄드리긴 어렵고, 대신 이제 많이들 착각하는 게 나는 이런 좋은 종목 들고 있으니까 괜찮겠지라고 하는 게 얼마나 또 독이 될 수 있는지 그 정도는 좀 오늘 머릿속에 잘 넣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저희가 신경 써서 말씀드리려고 했던 거는, 첫 번째, 나는 물린 종목은 그냥 두고 그 똑같은 종목은 새로운 계좌에서 매매해서 탈출하겠어, 이런 생각이 어디가 뭔가 좀 이상한가, 똑같은 생각을 했고 똑같이 실천을 해봤던 제 입장에서도 좀 해드릴 말씀이 있어서 그렇게 시작을 했고, 그럼 그게 문제가 있으면 제대로 되는 걸 알려드려야 되잖아요. 그거는 뭐 알려드리는 rebalancing입니다. 근데 rebalancing이라는 거를 단순히 물린 종목 탈출하는 도구 정도로 생각을 하시는데, rebalancing은 주식하는 내내 그냥 계속 하는 거예요. 그거 할 수 있게 되면 플러스일 때든 마이너스일 때든 횡보할 때든 계속 수익 극대화 할 수 있고 리스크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 사람이 되게끔 먼저 본인을 다그쳐야 되는 거고, 그리고 단순하게 종목을 rebalancing한다 이런 걸 떠나서 오늘 저희가 하나의 예시를 보여드린 계좌를 rebalancing한다 이 개념이 보다 더 좀 진짜 중요한 개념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종목은 나무라면 이 계좌는 숲이니까.
이 부분도 하나의 좀 예까지 들어가면서 이 상황 예시를 들어가면서 설명을 드렸으니까 주식하시는데 좀 많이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단순하게 숫자로 이렇게 해서 아, 이때는 리밸런싱 할 때 뭐 이렇게 말해봤자 잘 어렵잖아요. 리밸런싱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지 제대로 구현할 수 있는 분 별로 없지 않나요? 없을 거예요. 아마 저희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배워야 됩니다. 이 실전을 하면서 경험치를 쌓아가면서 배워야 되는 부분이에요. 지식으로 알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니까 스스로 열심히 노력해서 혼자 깨우치시는 방법이 있을 거고, 저희가 클럽을 하고 있으니까 클럽에 오셔서 어니님한테 보다 체계적으로 제대로 배우면서 배우는 기간도 단축시키고 조금 더 제대로 하는 방법도 익힐 수 있을 거예요. 저도 이제 과거에 혼자 좌충우돌 해봤고 어니님 옆에서 오랜 기간 같이 하면서 배운 게 있고, 이 둘의 차이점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사람인데 저는 추천합니다. 배우시는 게 정말 빠르고 돈도 덜 들어가고 여러분들의 미래도 훨씬 더 밝혀주는 그런 방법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클럽이라는 걸 하고 있고, 그 클럽에서 어니님이 온라인에서 하는 클럽이거든요. 거기서 이제 많은 분들 제자로 두고 알려주고 계십니다. 배우는 과정에서도 수익도 만들어내거든요. 그리고 나는 내 계좌가 이런 상황이라서 그래도 되나? 그래, 이런 분이 있을수록 오셔야 되는 거예요. 오셔서 혼자서 좌충우돌하면서 더 안 좋게 만드는 것보다 더 빠르게 원상복구를 시킬 수가 있을 테니까 뭐 여러모로 다 도움이 되니까 그 클럽도 많이 관심 가지고 오시면 좋겠어요. 영상 하단부에 링크로 클럽 공지를 걸어놨으니까 확인해 보시고요. 가입 신청까지 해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더 많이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알람 해두시고요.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